안녕하세요, 상극티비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세 시 사십 분경 테스트 서버에 모든 유저분들이 기다리던 밸런스 패치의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그 개요를 한번 읽어보니 이번 직업 간 밸런스 조정의 목표는 직업 간 전투의 재미 격차를 줄이는 것입니다. 낮은 차수에서 전투의 답답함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을 보완하고 클라이언트 부하가 생길 수 있는 스킬의 구조와 로직을 최적화하여 성장 과정에서 좀 더 쾌적하고 재미있는 전투를 경험할 수 있게 하려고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쉽게 풀어서 말씀드려보자면 밸런스 조정의 목표는 직업 간 전투의 재미 격차를 줄이는 것이니 지금까지 재미있게 떡상에서 날아다니던 직업들은 팔다리 머리 어깨 다 부셔버릴 것이며 오체불만족으로 살던 직업들은 날개를 달아줄 것이다라고 이해했는데 맞나요? 우선 이번 패치는 전체적으로 보니 대중적으로 많이 하지 않는 직업들이 조금 더 상향을 받고 저렙 구간에서의 재미와 시원함을 좀 더 느끼게 하고 싶은 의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직업 하나하나 어떻게 패치노트가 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아델 오더의 활동 범위와 지속시간을 증가시켜 사냥에서의 효용성을 높이고 gathering에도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여 스킬 연계의 난이도를 낮췄습니다. 전반적인 전투 효율을 크게 낮추지 않는 선에서 트리거 스킬, 크리에이션, 오더의 사용 비중을 비등하게 유지하려고 합니다. Levitation 스킬은 사용 중 로프 커넥트 사용 시 종료되게 되고 가끔 스킬이 종료되지 않는 현상, 사용 중 오라 웨폰과 크리에이션이 발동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에테르 트리거 스킬은 스킬 적중 시 에테르 획득량이 십에서 오로 감소됩니다. 크리에이션 스킬은 공격 범위가 기존 대비 삼십오 퍼센트, 에테르 소드 한 자루당 공격 횟수가 이 회에서 일 회로, 공격 대기 시간이 십이 초에서 구 점 오 초로, 에테르 결정 생성 확률이 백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감소하고 삼 차, 사 차 전직 시 공격 대기 시간 감소량이 삼 초에서 사 초로 증가됩니다. Resonance 스킬은 이동 종료 시 에테르 소드 끝부분까지 공격하게 되고 위, 아래쪽으로 공격 범위가 기존 대비 이십오 퍼센트 감소됩니다. 사용 중 히든 포탈 등으로 한 번에 먼 곳으로 이동하면 스킬이 종료되게 됩니다. 오더 스킬은 지속시간이 이십 초에서 사십오 초로 활동 범위가 기존 대비 십오 퍼센트 증가됩니다. 에테르 소드 소멸 시 남은 지속시간에 비례해 에테르를 획득하는 기능이 추가되고 아델이 스턴에 걸리면 공격을 중지하게 됩니다. Gathering 스킬은 에테르 소드가 되돌아온 후 잠시 제자리에 머물게 됩니다. Ascent 스킬은 최종 데미지 증가량이 마스터 기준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크리에이션 데미지 증가량이 이백사십오 퍼센트에서 이백사십 퍼센트로 감소됩니다.
High 에테르 스킬은 크리에이션으로 창조된 에테르 소드가 여섯 자루일 때 데미지 증가 기능이 삭제됩니다. Divide 스킬은 데미지가 마스터 기준 사백이십오 퍼센트에서 삼백칠십오 퍼센트로 감소됩니다. Blossom 스킬은 액션 delay가 기존 대비 이십 퍼센트 감소됩니다. Perfection 스킬은 마스터 기준 크리에이션 데미지 증가량이 오백칠십 퍼센트에서 이백칠십 퍼센트로 오더 데미지 증가량이 백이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감소됩니다. Resonance, Extra Healing 스킬은 에테르 결정 소멸로 에테르 획득 시 크리에이션으로 창조된 에테르 소드가 즉시 생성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마코 스킬은 모든 조각의 공격이 multi-kill로 판정되게 됩니다. Infinite 스킬은 데미지가 이십오 레벨 기준 칠백 퍼센트에서 천삼백 퍼센트로 증가하고 공격 횟수가 이 회에서 일 회로 감소됩니다. 호영 속성 스킬로 소량의 두루마리 도력을 얻을 수 있게 하여 속성 연계 난이도를 낮추고자 합니다. 형상변이 가끔 귀와 꼬리의 방향이 반대로 보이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파초풍, 천 하향 점프 중 사용 시 가끔 발판 아래로 빠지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로마리 도력 스킬은 최대 충전량이 구십에서 구백으로 부적 도술 사용 시 충전량이 삼십에서 이백으로 증가됩니다. 속성 스킬 적중 시 두루마리 도력을 십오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환영 분신부 스킬은 가끔 보스 더스크를 공격하지 못하는 현상, 일부 무기 착용 시 분신이 무기를 장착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선기, 목류, 도원 스킬은 사용 시 가끔 지연이 발생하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선기, 강림 괴력 날신 스킬은 사용 중 호영의 테마 비지엠이 출력되게 되고 신들의 강림 발동 후 일정 시간 속성 스킬의 데미지가 증가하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두루마리 도력 스킬은 최대 충전량이 구십에서 구백으로 부적 도술 사용 시 충전량이 삼십에서 이백으로 증가됩니다. 속성 스킬 적중 시 두루마리 도력을 십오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환영 분신부 스킬은 가끔 보스 더스크를 공격하지 못하는 현상, 일부 무기 착용 시 분신이 무기를 장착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선기 목류도원 스킬은 사용 시 가끔 지연이 발생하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선기 강림 괴력 날신 스킬은 사용 중 호영의 테마 비지엠이 출력되게 되고 신들의 강림 발동 후 일정 시간 속성 스킬의 데미지가 증가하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패스파인더 패스파인더는 전반적인 위력이 강하여 데미지를 소폭 줄이려고 합니다. Additional Discharge 스킬은 마법 화살이 가끔 보스 더스크를 공격하지 못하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Additional Blast 스킬은 마법 화살이 가끔 보스 더스크를 공격하지 못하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Essence of Archer 스킬은 데미지 증가 기능이 삭제됩니다.
Ancient Astra 스킬은 Relic 게이지 소비량이 초당 팔십에서 육십오로 감소되고 최대 쿨다운 유지시간 설명이 삭제됩니다. 여기부터는 소리 없이 설명글로만 올려드릴 테니 빠르게 자기 직업이 떡상했는지 떡락했는지 희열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스카니아, 상극, dual blader, 화이팅! 뒤에 어차피 나올 거지만 블레이드 토네이도 원래 십이 초였는데 쿨 타임 십오 초로 하향 먹어서 가격 더 오르기 전에 바로 쿨감뚝 백오십억 주고 산 건 안 비밀 키키키키키키.
파면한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끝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본섭에 나올 때 이렇게 패치가 될지 안 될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루시드쫄이라든지 검은 마법사 해방 퀘스트라든지 문제되고 있는 부분이 다수라서 이런 방향으로 패치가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모든 직업군들이 데미지 퍼센트는 비슷한데 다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아무튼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고 구독자님들이 키우시는 직업군들 다 떡상할 때까지 화이팅 하세요. 패스파인더는 유감. 저도 패스파인더 좋아합니다.